리얼 스나이퍼 대전이래요. 진짜 스나이퍼 싸움? 뭐 어떻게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뭐 싸우는 거겠죠? 잠깐만요. 이게 웨어하우스가 좋겠지. 아, 이게 브금이 꺼져 있었네. 아, 소리가 씨. 브금이 있네. 브금 끄는 거 없나? 됐다. 좀 이따 키면 되겠네요. 일단은 2 한번 써보자. 아, 2가 이거고. 이거는 쏘면 뭐지? W 해당 지역의 시야 확보. E 스킬 해당 지점의 저격탄 발사. 아, 마나 재장전. 이렇게. 이게 다야. 끝. 숨을 수도 있어 이거? 안 되네. 아씨, 왜 안 맞아? 더럽게 안 쳐맞네 이거. 나 방금 맞지 않았냐? 와, 죽었어 씨. 안 맞아. 맞추기 개 힘들어. 오. 아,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네요. 뭐야? 아, 저기 있네. 이제 그럼 안 나온다. 재장전도 있네.
Insufficient Vespene gas.
오, 아. 아, 이게 목숨이 두 개밖에 없구나. 아, 전판에 죽은 거였어? 오, 이겼네. 나이스. 어디 갔어?
I'm gone. I'm all over it. Never know what hit 'em.
여기 개구멍인가 이거?
I hear that. Call the shot. I hear that.
I'm gone. Never know what hit 'em. I'm gone.
어딨어?
I hear that.
오케이.
I'm gone. Never know what hit 'em.
다굴은 좋은 것이지.
I'm all over it.
아씨. 와, 나도 발견했는데. 와, 나도 쏠라 했는데 저거. 어? 비밀누나 처리자도 있네. 오, 와, 씨.
I hear that.
와, 야, 마지막까지 왔네. 매치 포인트 아니요?
Know what hit 'em. I'm all over it. I hear that.
아, 미친, 나 왜 이렇게 안 맞아? 이 정확히 조준해야 되나, 이거? 이게 정확히 조준을 해야 죽어요? <laughs> 씨, 나 한 마리도 못 잡았네. 와, 씨. 이겨야 되는디. 아. 맞춰야 하느니라. 아. 아. 클릭하는 것보단 땅에 터지는 자리에 적이 있어요. 아, 그래요? 한 번만 더 해봅시다. 그러니까 내가 클릭하는 위치에 적이 있어야지, 그래야 뒤진다. 평타도 돼, 이거? 일단 꺼주고. 이번에는 크로스 카운터 해보자. 이런 식으로.
아, 뭐야? 아, 위에서 왔네. 와씨. 와씨. 뭐야? 나도 한번 잡아보자. 아, 나도 한번 좀 잡아보자. 오! 잡았어! 뭐야? 오! 오! 오, 잡음, 잡음. 어디 갔지? 어디 갔냐? Nice! Headshot! Headshot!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빠스! 빠스, 빠스! 좋아요. 좋아. 이제 좀 몇 방씩 박히고 있어. 나이스. 반대미 쳐박히나, 이거. 아! 야, 저 반. 체력 반 남았어. 체력 반 남았어, 저거. 아, 안 돼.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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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아이고. 어디 있느냐? 왜 멈췄어? 아씨. 아, 뭐야? 야, 1대1이야. 뭐야, 쟤도 죽었어? 아씨. 야, 전판엔 그렇게 잘했는데, 이번 판 왜 이래, 어? 야, 이번 판 왜 이래, 쟤. 아이, 다지네, 이거.